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한스웰 황사 마스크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케이에프 구십사 등급이라 숨쉬기도 편하고 대형 사이즈로 성인에게 딱 맞아. 화이트 색상이라 깔끔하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. 백 개 들어있어서 가족과 함께 쓸 수 있어 완전 개이득이지. 황사철에는 필수품이니까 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겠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국산 삼 중 케이에프 팔십 마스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대형 사이즈로 성인에게 딱 맞는 핏이 정말 기분 좋고 황사와 미세먼지 차단이 확실해. 화이트 계열 색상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서 착용하기에도 부담없고 이백 매나 들어있어서 가격 대비 완전 가성비 짱이지. 외출할 때 필수템으로 추천할 수밖에 없네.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탐사 퓨어 마스크 지퍼백 케이에프 구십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마스크는 일회용이지만 케이에프 구십사 등급이라서 밀착력이 짱짱해. 오십 개가 들어있어서 가족과 함께 쓰기에도 충분하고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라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어. 착용감도 편안하고 숨쉬기도 여유롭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. 요즘처럼 마스크가 필수인 시대에 이 정도 가성비면 만족스럽지? 그래서 완전 추천해주고 싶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